조심해서 움직여라. 여길 이렇게 만든 게 뭔지 알 수 없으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또 다른 도둑놈인가? 감히 이 행성의 비밀을 넘보다니. 복수, 죄값을 치르게 해주마.
아... 정지!
알았다, 오바.
이대로 전진하다간 프로토스 포에 맞아서 벌집이 되겠어. 스완, 공성전차 보내준다고 하셨죠? 어디 있어요?
진정하라고 잘난 친구. 그리로 가고 있는 중이야.
자, 다들 들었지?
광자포 정도는 안전한 거리에서 날려보낼 수 있지.
다음은 누구니?
명령 대기. 텐투, 잘 들린다. 하, 통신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신형이긴 하지만 조작법은 구형이랑 똑같아. 공성 모드로 바꾸면 사거리가 증가하고 화력도 세지지. 공성 모드에서는 이동할 수 없으니 위치를 옮기려거든 다시 전차 모드로 바꾸는 거야. 알겠나?
이번엔 확실하겠지.
공성전차를 언덕에 배치하자. 그럼 프로토스 추적자는 가까이 오기도 전에 녹아버릴 거야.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치료해드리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벙커와 공성전차로 레이저 천공기를 지켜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유물을 손에 넣을 수 없어.
무엇을 원하십니까?
긴장 풀자고 친구들.
전장 상황 검색 중.
힘 좀 써볼까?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미래를 지키. 누군가 죽어야 누군가 살 수 있어.
어, 움직여 볼까?
대장님, 메비우스 원정대가 남겨둔 감지망에 접속했습니다. 지도에 정보를 전송할 테니 탈다림 녀석들이 뭘 하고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저는 내가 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혈이 필요하겠군요.
시스템 이상 무. 명령 대기 중. 확인. 무엇을 원하십니까?
이러고 그냥 가기? 언제든지.
명령을 내리십시오.
시간 낭비 말죠.
연결됐소.
최선을 다할게요.
전장 상황 검색 중. 명령을 수락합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지시 접수.
치료해드리죠.
명령 대기 중. 무엇을 원하십니까? 명령을 수행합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전장 상황 검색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임무 확인. 시스템 이상 무. 즉시 실행.
자, 수술 시간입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통제 권한 확인. 시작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을 수행합니다.
무슨 일이요?
명령 대기. 따르겠습니다. 아, 통신 상태가 좀 안 좋은데.
저 부드러운 남자 뭐든 말해요.
의사가 왔습니다.
헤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 상황 검색.
수혈이 필요하겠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즉시 실행. 명령을 내리십시오.
자, 다들 들었지?
분가 추가해. 분각 발생.
시스템
동맹이
소독해드릴게요.
이상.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명령을 수락합니다.
이 환자는 죽겠는데요?
명령 대기 중. 시스템 이상 무. 명령을 내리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시스템 이상 무. 무엇을 원하십니까? 명령 대기 중. 전장 상황 검색 중. 확인. 명령을 내리.
동맹이
신의 소유물을 더럽히려 들다니. 우리 신도들이 그런 꼴을 보고만 있을 것 같으냐?
대장님, 저들은 프로토스 집정관입니다. 놈들이 가까이 오면 당해내기 어려울 겁니다. 레이저 천공기를 직접 조종하게 해드리겠습니다. 프로토스를 상대로 사용해보시죠.
좋아, 잘 들었지? 레이저 방향을 돌려. 그걸로 탈다림을 몰아낼 수 있을 거야.
대기 중. 확인. 출동 가능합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제 권한 전장 상황 검색 중. 작전을 수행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전장 상황 검색 시스템 이상 무. 명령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저 천공기가 외벽을 파괴했습니다.
합니다. 전장 상황 검색 중.
대장님, 근처에서 프로토스 고대 물품이 몇 개 감지되고 있습니다. 지도에 위치를 표시하겠습니다.
누가 호출하셨소?
여유가 있다면 레이저로 성소를 파괴하고 그걸 손에 넣을 수 있을 거야. 스탠먼이 좋아하겠는데.
저만 믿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통제 권한 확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갑니다. 간다.
즉각 실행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누군가 죽어야 누군가 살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절 몰라보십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갈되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 상황 검색 중. 작전을 수행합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즉각 실행합니다. 시스템 이상 무. 즉시 실행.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저 천공기가 단열벽을 뚫고 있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과감하게. 진입 중. 문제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지시 접수. 통제 권한 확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가동. 무엇을 원하십니까? 시스템 이상 무.
여긴 못 지켰는데요.
임무 확인. 명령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물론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물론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물론입니다. 바로 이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단열벽을 파괴했습니다. 레이저 천공기가 외벽을 뚫고 있습니다.
저들이 신의 유산을 더럽히려 한다. 해치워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군. 문제 없습니다. 바로 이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 상황 검색 중. 출동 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소. 부르셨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보고는 무슨 일이요? 대기 중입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작전을 수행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시 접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가동. 전장 상황 검색 중. 시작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명령을 내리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시스템 가동. 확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통제 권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즉시 실행. 시스템 전장 상황 검 출동 가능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시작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이상 무. 명령을 수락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벽이 곧 파괴됩니다. 구조물에 곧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 부정한 자들을 막는 것이 우리의 신성한 의무이다. 모두 불태워버려라.
동맹이 공격
누군가 죽어야 누군가 살 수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네가.